다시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ZDstudi오입니다. 2회차인데요. 왜냐면 제가 방송을 켜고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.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 직계만 보겠지만 제가 편집을 이렇게 해서 그림으로 완전히 덮을 건데 왜 그러냐, 제가 틱톡을 근데 제가 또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그릴 때 실수할 때마다 기타 안 됐다는 거예요. 제가 사실 그냥 개빡치니까 아까 했던 거는 취소할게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이거 <laughs> 해명할 게 있어요. 오해 소지가 있어서. 이분 채널에 메론박이 캐릭터가 좀 많아가지고 제가 표절처럼 보일 수 <laughs> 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이거가 예, 언제 찍은 거지? 그래서 갑자기 푹 튀어나와서 지금 찬 거. 진짜 절대 표절 안 잡혔죠. 그러면 저는 일단 팔은 팔짱으로 그려 좀 TMI를 넣을게요. 약간 살짝짱과 맞들리네. 진짜 이거 편집하기 개 귀찮다.